잘 살았어?
아, 너무 너무 잘 살았지.
아씨, 노래 이거 뭐야? 아니, 그리고 진짜
아, 나 진짜 신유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나 진짜 우리 애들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5명이서 다 같이 살아요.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그 다음에 있을 것 같아.
이거 다음에?
어.
아, 너무 웃겨. 우리 애들도 해줘.
이거 팬들이 한 거다.
플레이브도 해줘.
팬들이 한 거.
어떡하지? 란 말 하나. 그럼 나오면 우리 애들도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애들도 있을 것 같아. 있어! 있어!
이게 보이시네요?
어머! 어머! 어머!
최애신가요?
그냥 저는 최애라는 게 없는걸요. 5명이서 다 같이 살 거거든요. 어? 어, 안녕하세요. 드려야 되는데. <laughs> 잠깐. 지나가다 받아버렸어. 위버스콘이 사라져야 합니다.
위버스콘 사라져야 합니다. 이 적폐 콘서트는 사라져야 합니다.
너무 힘들어.
아.
받으신 분들은 그늘 가야 돼, 그늘. 일단 그 예약? 어디서 해야 되지? 아니, 17만 원을 내고 팔았으면 그냥 입장권이랑 이거 팔찌 줄 때 그냥 포카 같이 주면 되는 거 아니냐고. 왜 일을 이따구로 해야 되는지 1도 모르겠고.
아, 그거 진짜 그냥 팔찌 할 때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일을 이렇게 개리로 하는 사람들 진짜 너무 혐오하는데, 그리고 이딴 거 할 시간에 그냥 포카를 5장을 줬으면 좋겠고. 이게 뭔데 이게. 너무 힘들어. 삶이 너무 힘들어.
서 계시면 안 돼요. 이동 부탁드릴게요.
뭐 있어도 안 되고.
구매 이벤트 중인데요. 하나만 사셔도 뽑기 기회 한 번 이상 드립니다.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너무 잘생겼어. 아, 나 어떡하지? 사랑해.
저기요, 새삼스럽지도 않아요.
너 나 너무 사랑해. 결혼해줘. 돈도 네가 벌고 살림도 네가 하겠지만. <gasps> 어머.
아니, 이거를
포토카드를 교환 안 하게 만드셨으면 되는 일이잖아요.
그냥 받으면 되잖아. 이거 뭐 얼마나 누가 아껴서 얼마나 아끼겠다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17만 원 받고 운영을 가성비로 하시면 어떡하냐고. 눈물 젖은 닭강정.
아,
근데 이거 음식을 봤는데 QR 검사를 안 하는 거예요.
그니까.
이거 너무 등쳐 먹으려면 등쳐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라이터, 라이터.
어머, 괜찮아. 나 물티슈 있어. 위버스 장사 접어라 진짜. 그래.
아, 진짜 웃겨.
페스티벌인 척을 하려면 그래도 맥주 정도는 팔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웃겨. 잠깐만.
아, 너무 웃겨.
에, 짠할까?
짠해.
짠.
야, 신유, <laughs> 신유야.
신유 엄마한테 알아.
나와라.
아, 시원하다.
들어간다.
아, 우리도 공식 좀.
나 이게 없어요. 집이 없어.
사이도 필요.
가자.
가자.
이스트게이트? 이거는 왜 또 주시죠? 안 쓸 건데? <laughs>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Let's go! 나나나 나나 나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 내일 또 봐. 안녕.
가지마 못했어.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지만 널 기다린 나란 말야. 너 정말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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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wanna hear anymore. 저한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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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wanna fear anymore.
Go Bambi! Go Bambi! Go Bambi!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
네, 이렇게 위버스콘 페스티벌로 많은 관객 여러분에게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 정말 영광인데요. 아마 저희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먼저 살짝 소개드려볼까요?
좋습니다.
네, 저희 플레이브는요, 버추얼 아이돌 그룹으로 플레이와 꿈이라는 의미인 불어 rêve를 결합하여 꿈을 이루기 위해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 그런 의미를 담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 한 명씩 개인 인사를 한번 드려볼까요?
네.
먼저 우리 리더 예준이 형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플레이브 예준입니다. 네, 이렇게 위버스콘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플레이브 노아입니다. 오늘 재밌게 놀아봅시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플레이브의 막내 하민입니다.
나이스.
오늘 함께 좋은 추억 만들어 보아요. 안녕하세요. 플레이브 은호입니다. 네, 위버스콘에서 이렇게 무대를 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여러분 모두 재밌게 즐겨주세요.
플레이브 밤비입니다. 저희 같이 오늘 즐겁게 놀아봅시다.
자, 그러면 이 분위기를 이어서 다음 곡 바로 들려드려 볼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Watch me.
도달할 수 없단 건 참 어리석었지.
Watch me up! Watch me up!
세상은 다 거짓말, 가면을 숨긴 paradise. All I can say is free. Oh no.
미쳤어!
잃어버렸어 의미 없단 건 결국 없단 거야. 나도 알고 있잖아 그 속 안의 진실과
너무 잘해.
Goals getting bigger, gold on my neck, shining 24/7, they call me mad. Goals getting bigger, gold on my neck, shining 24/7, they call me mad. Honey, 백이다 백이, 상관없이 내 길이로 원하면 다 일어나가. Why so serious? Goddamn, 시간의 비밀 땀방울 뒤에 눈이 고급지게 놀아. Play.
저 진짜 저 배터리 남은 거 있어요. 아, 진짜요? 드릴게요.
네,
Watch Me 함께 하셨습니다. 어떠셨나요?
바로 고맙습니다. 아스테라 A to T, baby.
와. 네, 그리고 이제 점점 더워지잖아요.
네.
혹시 멤버들은 나만의 파라다이스 즐기는 방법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그러면 저부터 네?
말해볼까요?
박명부터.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
좋아요.
알겠어요.
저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아름다운 날씨에 평양냉면 집에 가서 완냉하는 것이 저의 파라다이스입니다.
평양, let's go.
완냉.
네, 저 은호는 맛집에 가서 좋아하는 음식을 정말 원 없이 먹으면서 플리분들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깨끗하게 샤워하고 에어컨 바람을 즐기며 소파에 누워서 플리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게 저만의 방법입니다.
저는 흰천과 바다만 있다면 어디든 완벽한 파라다이스가 아닐까요?
혹시 바람 아닐까요?
네?
청과 바다요?
바다요?
바다일 수도 있죠. 네, 바다일 수도 있죠.
바다도 좋아요.
아, 그렇군요.
바다 좋아요.
네, 저 예준이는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맛있는 음식 먹고 늦잠 자는 게 저만의 방법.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우리 관객 여러분들의 파라다이스는 어떤 건가요?
너네!
늦잠 들렸어. 플레이브라고.
아, 귀여워.
네. 그 어떤 것이든 음악으로 하나 되는 이 파라다이스 스테이지에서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네, 그럼 저희는 아쉽지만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플레이브에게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려볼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플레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아, 저 하민이가 진짜 배꼽 인사할 때마다 짐승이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저 별들을 담기엔 모든 게 서툴렀지. Oh yeah. 뜨거웠던 숨은 꿈이 되어 내 심장에 불을 지폈어. 널 멈출 수 없도록 더욱 떨어져가는 폭포. 내 몸을 던졌어. 그 속에 피어난 flower. 어느새 노을 지고 있어 그곳으로. 끝이 없는 midnight sunshine 반복되는 highlight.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거짓말이라도 믿을게. 영화 같은 스토리의 끝에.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사계절이 되어줘 my dream love. 거짓말이라도 믿을래. 황홀한 이 여정의 끝에. 쏟아지는 유성 아래 형형색의 rainbow 지나치게 아름다워. A to T I'm dreaming now. Solar shower, let's go Eiffel Tower. Imagine we smile at the same time. Moonlight, 끝이 없는 midnight sunshine 반복되는 highlight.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거짓말이라도 믿을게. 영화 같은 스토리의 끝에 같은 시선 속에 맞닿은 우리야. 너와 널 닮은 이 순간 끝나지 않을 여행이라. It's beautiful life. Wait for love, oh, wait for love.
말이라도 믿을게. 영화 같은 스토리의 끝에.
세워둔 공원의 마지막으로 너와 닮은 예쁜 아이의 손을 잡고 지나가는 너의 모습을 보고 너무 놀라 너의 뒤를 따라가봤어. 아주 작은 눈빛에 창문 너머로 보인 모든 것을 너의 손길이 느껴지고 새하얀 식탁 위에 너의 예쁜 손으로 만들어낸 음식을 올려놓고 있어. 네가 사는 그 집, 집이 내 집이었어야 해. 네가 타는 그 차, 그 차가 내 차였어야 해. 네가 다니는 집, 네가 낳은 그 아이까지도 모두 다 내 것이었어야 해. 모두 다 내 아이였어야 해. 네가 사는 그 집, 집이 내 집이었어야 해. 네가 타는 그 차, 차가 내 차였어야 해. 네가 다니는 집, 네가 낳은 그 아이까지도 모두 다 내 것이었어야 해. 모두 다 내 아이였어야 해.
다재다능하다 얘들아! 너네 잘한다! 어머 어머, 웬일이야 이게? 한 번만 더 하시라고.
Mic check 1 2 1 2.
아, 네.
Guys, give me an A flat.